안녕.
어, 귀여워.
어, 어떡해, 어떡해.
내가 내가 내가
야, 잠시만, 들어, 들어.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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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아 내가 될게. 야 내가 든다니까.
어, 어떡해.
아얘 꼬리 건들면 안 되는데.
어, 시연이가 들어. 시연이, 시연이. 아, 맨손으로는 가능한데.
시연이 들어봐. 어, 귀여워. 야, 너 뭐가 나오는 거냐, 여기서?
아 더러워.
몰라. 어, 됐어. 이제 됐어. 이제 소율이 차례. 조금만 더 만지자.
오케이. 야, 이제 한나가 들어봐. 한나가 들어. 한나가 들어. 아, 아니, 한나가 이걸 들라고. 휴대.
아.
잠깐만, 잘 들어.
통.
네.
잠깐 손가락.
뜬뜬뜨든든든든 뜨든든든든
오. 야, 꼬리에 건들면 안 돼. 아, 저는 귀여운,
뜬.
뜨드드드드든
뜨르뜨르뜨른.
어, 저는
오.
어, 야, 너 누가 들었니?
귀여운 개, 저는 귀여운 개코예요.
아니지?
일로.
아! 야, 오, 지금 깜짝이야, 죽을 뻔.
야 이번에 누가 들어? 이제 다시 시연이 차례야.
아, 내가, 내가 넌.
들어야지. 어, 아이고 잘했어.
나는 이런 거 만지는 거 너무 익숙해.
뜨뜨 뜨르뜨
뜨든든든.